아침말씀. 오늘 본문 말씀은 창세기 7장 1절에서 12절입니다. 주 안에 거하면 재앙의 두려움이 없다. 오늘 본문을 소망의 창으로 보면 하나님이 구원하시는 백성의 특징이 무엇인지가 보입니다. 소망의 창을 보여주는 구절은 7장 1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노아에게 이르시되 너와 네 온 집은 방주로 들어가라. 이 세대에서 네가 내 앞에서 의로움을 내가 보았음이니라. 하나님은 노아에게 구원을 명령하셨습니다. 여호와께서 노아에게 이르시되 너와 네 온 집은 방주로 들어가라. 세상은 이미 심판 아래 있기에 구원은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절대적인 순종을 요구하는 명령입니다. 예수님은 이 사실을 분명히 하셨습니다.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하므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주를 믿지 않으면 다른 구원이 있지 않고 벌써 심판을 받은 것입니다. 이에 노아는 하나님의 구원 명령에 순종했습니다. 노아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하나님이 노아에게 구원을 명령하신 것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이 세대에서 노아가 하나님 앞에 의로웠고 당대에 완전한 자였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그 순간에 노아만 보시고 내리신 평가가 아니라 하나님과 동행한 노아 인생 전체를 두고 평가하신 것입니다. 이것은 노아가 언제 하나님께 의로움을 인정받았는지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노아의 의로움을 보셨다고 말씀하셨을 때는 노아가 방주를 다 짓고 난 후 방주로 들어가기 7일 전이었습니다. 여호와께서 노아에게 이르시되 너와 네 온 집은 방주로 들어가라. 이 세대에서 네가 내 앞에서 의로움을 내가 보았음이니라. 노아는 역사의 모습을 처음 드러낼 때 의인이요 당대의 완전한 자라고 소개되었는데 정작 그에 대한 평가가 내려진 순간은 노아가 방주를 지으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순종하여 방주 짓기를 마쳤을 때였습니다. 아브라함도 노아의 경우와 마찬가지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으로부터 후손에 대한 약속을 받고 믿을 때 하나님이 이 믿음을 그의 의로 여기셨습니다. 그런데 그의 믿음이 의로 여겨졌을 뿐 아니라 또한 완전해진 순간은 아브라함이 아들 이삭을 제단에 바칠 때였습니다. 야고보서가 이 사실을 알려줍니다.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그 아들 이삭을 제단에 바칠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이것은 믿음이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된다는 사실을 가르쳐 준 것입니다. 그러하기에 노아가 의인이고 당대의 완전한 자라는 평가를 받은 것은 하나님이 그의 인생 전체 행위를 살피시고 내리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의로운 노아에게 구원만 아니라 선교 또한 명령하셨습니다. 너는 모든 정결한 짐승은 암수 7씩, 부정한 것은 암수 2씩을 네게로 데려오며 공중의 새도 암수 7씩을 데려와 그 씨를 온 지면에 유전하게 하라. 이 명령은 불가능해 보입니다. 각종 짐승을 데려오는 것은 온 땅을 다니며 해야 하는 일인데 하나님이 노아에게 주신 시간은 고작 7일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불가능한 일을 명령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노아에게 명령하신 대로 정결한 짐승과 부정한 짐승과 새와 땅에 기는 모든 것을 7일 기간 안에 정해진 수대로 노아에게 나오게 하셔서 방주로 들어가게 하셨습니다. 시편이 그가 말씀하심에 이루어졌으며 명령하심에 견고히 섰도다라고 선포했듯이 하나님이 명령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우리가 할 일은 선포된 말씀을 온전히 믿고 하나님이 이루시는 일을 뒤따라가는 것입니다. 노아는 정결과 부정을 기준으로 짐승을 7씩 혹은 2씩 방주 안으로 들였습니다. 정결과 부정의 차이는 짐승들에게 문제가 있어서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새로운 세상에서 새 인류로부터 하나님이 받으실 예물을 준비하게 하신 것입니다. 즉, 하나님은 예물로 받으실 정결한 생물은 다른 것들보다 훨씬 더 풍성하게 번성하게 하셔서 사람이 하나님께 즐겁게 예물을 드리며 예배하도록 준비해 주신 것입니다. 이처럼 예배는 사람이 자기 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풍성하게 하신 것으로 하나님을 찾아 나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율법은 빈손으로 여호와께 나오지 말고 하나님께서 주신 복을 따라 그 힘대로 드리라고 명령합니다. 나는 하나님께 즐거이 드리며 예배합니까? 이제 노아와 그의 가족과 짐승들과 새와 땅에 기는 모든 것이 방주로 들어갔고 7일 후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홍수가 땅에 덮였습니다. 큰 깊음의 샘들이 터지며 물과 궁창의 경계가 깨졌고 하늘의 창문들이 열려 40주야를 비가 땅에 쏟아졌습니다. 세상이 처음 물로 덮여 있던 모습으로 돌아갔습니다. 천국 복음이 온 세상에 전파되면 세상 끝날도 반드시 도래할 것입니다. 하나님이 구원받을 자들의 추수를 끝내시면 지체하지 않으시고 첫 창조를 끝내실 것입니다. 우리는 그날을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주님이 오시어 새로운 세상을 여시기를 사모합니다. 잠시 잠깐 후면 오실 이가 오시리니 지체하지 아니하시리라.
주님, 주님은 저를 부르시고 주를 믿어 의롭게 하시고 구원의 방주이신 주 안으로 들이시어 살게 하셨사오니 죄가 덮인 세상에 살아도 재앙이 두렵지 않습니다. 주께서 복음으로 영혼의 추수를 끝내시고 다시 오실 날을 소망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